뭐 하실래요, 기사씨? 겐지 하셔도 돼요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
그러면 심하다 어쩌고 가죠?
핑크 겐지 했어?
구원이 따른다.
어.
아, 핑크 메르시 할걸. 그 항저우 스파크.
이런 제기랄.
짝 핑크 메르시.
야, 아.
아.
어, 저기도 겐지 있는 것 같은데, 잠깐.
근데 위도 핑크인데? 디바도 핑크 스킨 아니야? 아, 고양이.
어,
하얀 고양이.
용의 눈으로 봐라.
야, 얘네 투방이다, 씨.
아, 소방이면 안 되는데. 아, 나 모이라 있어. 저기 안 되겠다. 이거 소방이니까.
야, 얘들아.
아, 겐지를 맥크리 해야겠다.
와, 대박.
소방은 어쩔 수 없어.
어,
미안, 공주. 겐지의 꿈은 다음에 이루자.
징표를 남겼다.
뭐야. 아갈.
아, 아파, 아파.
아,
어, 잠깐만. 어, 잠깐. 어, 어, 어. 살려주세요.
오,
아나가 너무 물리는데 앞에 너무 앞.
겨우 그 정도냐?
어떡하면 좋니, 이거.
어, 어.
보이지 않는 것을
아, 라인을
아, 저거 모이라도 잡았어?
야, 다 잡아야 돼.
아,
어쩌면 내 차지다.
어, 공 잘랐어.
아갈.
잠깐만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이거 어딘가, 모이라는 어디 갔지?
뭐야?
모이라 아까 살아있었던 것 같은데.
모이라, 아니면,
위에 갔나?
지금
왜 앞에 아파.
아닌데. 모이라가 어디 갔지?
어디 2층에서
용의 눈으로 봐라.
저 그거 있어요.
겐지.
치유가 필요하다.
알았어. 나가.
행복한 도적 딸피인데, 저거.
징표를 남겼다.
아,
오식했다.
거기 다 섞였네.
에? 아니다.
아이고야. 자탄 썼는데.
앞판에 자폭 같이 쓰지. 그럼 한 방에 좀.
아, 뭐야, 안녕. 어, 안녕.
그래?
아, 아, 씨.
타오른다.
아니, 바보 멍청이 똥구멍.
맞아, 바보야.
용의 징표를 안녕하신가.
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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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
반갑군.
뭐가?
호록샷.
아니, 그냥 쐈는데 헤드 맞았어.
대안의 용 틀댄다.
오.
이제 겐지 없으니까 공쓸 때 더 편하겠다.
보이지 않는 것을
좀 옆으로 살짝 돌아볼까?
폭풍이 내리친다.
아하. 빡세.
뭐야, 2층에 소리 나는데? 아, 뒤에 있다.
요?
트레야.
용이 굶주렸다.
어, 살려줘, 미친.
어, 트레가, 오야, 오리사, 오리사.
어디, 어디.
야, 오리사가 왜 저기 있어? 미친 거 아니야?
아, 살려. 함께.
아, 오리사.
용의 눈으로
모이라 딸피. 솔저 딸피.
반갑군.
알가.
겁나 웃겨.
어디 봐.
내 힘이 더 강해진다.
위로 올라오고.
그건 너 알아서 해.
손했지롱, 이 멍청이. 못지롱.
안녕하신가?
전투 멸치.
전투 멸치.
멸치?
웃긴 이름이네. 아이고.
여기 어디서 보더라?
뭘 어디서 봐? 리그?
스포츠. 아, 됐다.
리그 그거 블리자드 뭐냐?
사람을 잘못 본 것 같.
찾았어, 찾았어. 어, 어,
어, 어, 어,
어.
어,
한글씨 뭐 하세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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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요, 어디서 봐야 되려나?
어.
어디서 들어봤는데.
맛있는 키위 씨앗.
씨야?
왠지 정토 소리인 것 같은데 아닌가? 겐지인가? 아니, 한조 발소리였네.
겐지 있어요.
징표를 남겼다.
다시 겐지로 바꿨네.
호구 호구.
오, 미친. 겐지 개딸피!
맛 좀 봐라.
얘들아, 이거 2층,
용의 눈으로 봐라.
리사랑 나만 가면 되겠다. 근데 거점 먹어줘도 되거든?
어?
알가. 어!
오, 미친!
어, 어디 갔어?
어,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어, 저거 디바 힐 좀 해줘.
오리사 있어.
하나가.
어, 안 보여.
오리사 피 반.
아, 오른쪽.
어, 기사 안 힐했다. <laughs> 기사 낙사할 뻔했어.
아씨, 그렇게 안 맞아.
아, 안 돼.
알갈.
살려줘, 미친.
징표를 남겼다.
겐지 개딸피 저거.
넌
아, 왜 마지막 한 발을 못 맞추냐, 계속 나.
그게 딜러의 법칙이요.
아,
살려주세요.
보이지 않는 것을
고마워요. 겐지 새끼 있어요?
아이스. 네이스, 네이스, 엥? 네이스가 아닌데?
어,
네이스가 아닌데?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야, 이거 안 돼.
나 근데 그거 있어, 석양.
돼지 힐 밴.
얘들 거점을 밟을 애가 없네.
어, 아야.
아, 어떡해.
석양 쓰고. 쫄져 나왔네.
와, 겁나 아파.
이거 밀릴 것 같아, 우리.
용의 눈으로 봐라.
아,
오, 쟤네 궁 다 쓰네.
좋아해.
힐러가 없어. 다 죽었어.
힐러공은 빠졌어.
아, 이거 자리야랑 같이 그거 쓸 거야.
아나도 빠져.
항복은 없다.
자타. 아, 근데 초월 뺐으니까.
초월도 빠졌어?
징표를 남겼다.
겐지 개딸핀데 저거. 존나 빠르네.
더 강해진다.
겐지 개딸피.
아, 잘못 날라갔어.
나이스.
내 활은 백발백중이다.
튕겨내기에 쓰는 디바 뭐야 저거.
바람처럼.
오, 혼자쓰임.
오,
나이스.
반갑군.
어, 살려줘.
아, 아, 어,
Good good.
어.
안녕하시게.
오, 살았어요. 성장 덕분에 살았어요.
아, 에이.
걔 안 맞지.
쉽군.
이게 딸핀데 저거.
보이지 않는 것 반갑군.
와, 나이스.
나이스, 황자씨. 뭐야, 살았어 내가.
급발진실인다. <laughs>
징표를 남겼다.
아!
용이 눈을 뜬다.
네.
아, 나 내려왔어.
자리야 존나 아플걸?
호그 없다.
보시지.
뒤에 겐지.
어디?
아, 못 올라?
어, 겐지 빠졌어.
No.
이번엔 하지 않겠다.
나이스.
빨리 좀 해야 돼.
제발, 됐어.
나이스.
겐지로.
나이스.
굿.
나이스.
겐지 파티려나?
나이스.
아, 겐지.
사장님.
아, 전투멸 자식.
아, 아우, 이 전멸.